재수는 기본, 삼수도 필수. 대학 입시가 아니라 취업시장 얘기입니다. 청년들의 사회 진출이 갈수록 늦어지고 있습니다. 졸업 후 바로 취업에 성공하는 20대 청년은 5명 중 1명에 불과하고 10명 중 3명은 첫 취업까지 2년 이상 걸리고 있습니다. 취업이 늦어질수록 임금 수준도 더 떨어지고 있는데 청년 취업시장의 구조적 문제가 더 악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20대 청년 세대의 취업 특성과 변화 보고서에 따르면 첫 취업한 대상자들의 졸업 후 첫 취업까지의 기간은 평균 17개월입니다. 이 가운데 20.6%만 졸업 후 즉시 취업에 성공한 반면 27.3%는 첫 일자리를 얻기까지 2년 이상 걸렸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졸업자는 대학 졸업자보다 첫 취업까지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한 황광훈 고용정보원 고용동향조사분석팀 부연구위원은 청년 매저조사 자료를 활용해 지난 15년간의 20대 청년 세대의 첫 일자리와 현재 재직 중인 직장의 특성 등 변화 양상 등을 분석했습니다. 조사는 청년 패널 조사 자료를 통해 2007년부터 2020년 사이 처음 취업한 20세부터 29세까지 5,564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졸업 후 바로 취업한 청년들의 첫 일자리 임금은 200만 원 이하가 53.9%로 가장 많았습니다. 200만 원 이상 300만 원 미만이 33.0%로 뒤를 이었고 300만 원 이상은 13.1%였습니다. 반면 1년 이후 취업에 성공한 청년들은 200만 원 이하 비율이 65.0%로 10%포인트 이상 높았고 300만 원 이상 고임금군은 절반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다시 말해 취업 시기가 늦어질수록 받는 임금도 적어진다는 것입니다. 첫 일자리 고용 안정성을 알아볼 수 있는 첫 일자리 유지 기간은 평균 21개월입니다. 19개월의 남성보다 여성이 3개월 정도 더 길었습니다. 학력별로 보면 고졸이하 17개월, 전문대졸 24개월, 대졸 이상은 21개월이었습니다. 특히 고졸이하 저학력 계층은 2명 중 1명 이상이 1년도 안 돼 첫 일자리에서 이탈하는 셈이라 상당수가 취약한 일자리에 진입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첫 일자리를 얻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대학 졸업자보다 더 길다는 점도 주목했습니다. 졸업 후 즉시 취업한 청년의 73.1%가 상용직에 취업한 반면 1년 이후 취업한 청년의 상용직 취업률은 51.4%로 급락했습니다. 대기업 취업률도 비슷한 양상을 보여 졸업 후 바로 취업한 청년의 34.8%가 300인 이상 대기업에 들어갔지만 1년 이후 취업자는 그 비율이 26.8%로 떨어졌습니다. 첫 취업 시기가 늦어질수록 고임금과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기 어려운 현실을 고스란히 반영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첫 일자리 유지기간 임금 분포도 고용유지기간이 길수록 임금 수준이 높았습니다.
5년 이상 집단에서는 300만 원 이상 고임금 비율이 22.3%였지만 6개월 미만은 200만 원 미만 저임금 비율이 78%로 높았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 취업자 분포 비율도 차이를 보였습니다. 평균 일자리 유지 기간은 24개월로 비슷했지만 취업자 분포는 수도권이 2007년 50.4%에서 2022년 58.1%로 높아진 반면 비수도권은 49.6%에서 41.9%로 떨어졌습니다. 서울이 소폭 상승했고 경기도의 경우 22.8%에서 28.7%로 급격하게 높아졌습니다. 이는 경기 남부권 중심으로 신도시가 들어서고 기존 경기 지역 도시들이 확장세를 보인 게 주 요인으로 꼽힙니다. 반면 부산, 대구, 광주 등은 낮아졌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청춘들은 직업을 선택할 때 어떤 점을 중요하게 보고 있을까요? 청년 취업자의 13개 항목에 대한 직업 선택 중요도를 5점 만점으로 비교했는데요. 2022년 최우선 순위는 4.01점을 얻은 경제적 보상이었는데 이 점수는 2007년보다 0.1점 올랐습니다. 2위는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달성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성취였는데 이 점수도 3.88점으로 0.1점 상승했습니다. 2007년에 비해 점수가 가장 많이 오른 항목은 신체 활동과 개인 지향이었습니다. 신체 활동이 적은 일에 대한 선호도는 2007년 3.29점에서 2022년 3.69점으로 0.4점 올랐습니다. 개인 지향은 여러 사람과 일하기보다 혼자 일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한 선호도를 말합니다. 2022년 점수는 3.63점으로 2007년 대비 0.39점 상승했습니다. 업무 다양성은 3.4점에서 3.64점으로 세 번째로 상승폭이 컸습니다. 청년이 개인주의적이라는 선입관은 취업 가치관에서만큼은 점차 흐려지고 있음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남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이타는 2007년 3.47점에서 2022년 3.58점으로 국가를 위해 도움이 되는지를 판단하는 애국도 3.29점에서 3.4점으로 0.11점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점수는 모순되는 부분도 없지 않기도 한데요. 예를 들어 자율 업무는 2007년 3.85점에서 2022년 3.73점으로 0.12점 떨어졌는데 이 조사에서 혼자 일하기를 원하는 청년이 늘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의외의 결과입니다. 육체 노동을 기피하면서도 심신의 여유는 2007년보다 오히려 떨어졌고 금전 보상을 가장 중시하면서도 정년 연장 등 고용 안정 점수도 하락했습니다. 일에 대한 청년들의 가치관이 경제적 보상이나 고용 안정성 등 기존의 몇 가지 주요 항목에서 벗어나 점점 세분화되고 다양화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황 연구위원은 우리 경제의 산업 구조가 제조업 중심에서 서비스업 비중이 커지는 방향으로 탈바꿈하고 생산 인구 핵심 연령대인 청년 인구 감소로 잠재적 성장 동력이 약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다며 기업의 채용 문화 역시도 대규모 공채를 탈피한 직무 기반 수시 채용이 대세가 되면서 일터에서 직무 경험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어 청년층 노동시장에 나타난 특징적 사실과 변화에 주목해 철저한 분석과 이해가 뒤따라야 한다며 특히 저학력 청년층 일자리 특성이 점차 취약한 상태로 심화되는 것으로 나온 만큼 이에 대한 적절한 정책적 대안이 마련돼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명문대 진학 후 대기업 취업이라는 황금 티켓을 잡기 위한 N수생이 양산되는 것은 사회적으로도 심각한 낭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효율적인 경쟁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정규직과 비정규직 격차를 줄이고 직무급 위주로 임금 체계를 개편하는 등의 노동개혁이 시급하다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월화TV였습니다.